꼬식이 밖에 안 나가? 그러면 안 돼. 아니, 앵두, 앵두 형님이잖아. 할매 나간다.
카레야. 카레. 카레야. 어, 내려오는 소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우리 카레 왔어요. 어, 일어나, 빠빠 먹자. 이리 와, 할매하고 인사해야지. 옳지. 아이고, 우리 애기 예뻐. 어디 있었더노? 저 위에 지붕 위에 어디 있었나? 언니하고는 안 있었나? 어저께 언니하고 저 위에 올라가던데. 그 자는 데 있어? 응? 자는 데 있어 없어? 응, 보자. 할매 빠빠 줄게. 아이고, 이 불쌍해. 자, 빠빠 줄게. 언니는 어디 갔나? 괜찮아, 먹어. 많이 먹어.
아이고, 언니한테 갔다 왔나? 언니 거기 있는 줄 알았어? 응? 후추야, 고기 줄게 먹어라. 이리 와. 누렁이 왔어? 누렁이 혼자 왔나? 할매 걱정했잖아. 이거 낮에 아무도 안 나와가지고. 어, 저 봄아 빨리 내려와. 봄이 빨리 와. 아, 봄이 아닌가 봐. 여름이가. 또 단풍아, 단풍아, 단풍이는 어디 갔지? 여름이, 누렁이, 봄이하고 단풍이는 어디 갔어? 어, 왜 안 노나? 할머니 올라갈게. 봄아, 봄이도 오고 단풍이만 안 보이네. 단풍이 어디 갔어? 너가 단풍이 안 데리고 오노? 빠빠 먹자. 빠빠 먹자. 또 봐라, 또 그 올라간다. 아, 가스나 진짜 맨날 그 올라가나. 아이고, 가스나 쟤 뭐.
<laughs> 깐돌이 왔어? 깐돌이 왔어? 응. <laughs> 아이고, 막 도망가 봤다.
에이, 가방 아팠네. 이게 뭐예요, 야는?
누구? 어, 앞에 하는 사랑이, 뒤에 하는 이쁜이.
예. 예, 이분이.
오바마는 도망가, 아, 깐돌이가, 깐돌이는 도망가 봤다. 감기 들었나? 어?
지가 막 뛰어오면서 이제 목이 그게 됐구만.
어, 사, 살에 걸려겠나? 어디 가는데, 너? <laughs>
바짝 조여버렸다. <laughs> 이모한테 인사하고,
할미한테 인사해.
할머니한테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안 하나?
할머니한테 인사해.
안 하나? 이, 이 전부 다 면 우리 집에 하나 너는 뻥통이 전부 다.
인사, 인사해. 그래.
<laughs> 뻥통. <laughs> 하는 게 하나 없지?
이리 와, 깐돌아. 갔다 일어나, 일어나. 내려와. 삼총사가 그 위에 다 앉아있어. 어? 깐돌이, 이쁜이, 사랑해요. 서에 다 앉아있네, 여기. 아롱이는 낮에 소리 때문에 막 도망가 보더만. 안 내려올 거야? 어? 안 내려올 거야? 그 안에 또 아롱이가 있는가 봐. 안을 쳐다보고 있는 거 보니까. 빨리 먹어. 잡수시야. 안 먹어? 깐돌이 빨리 먹어. 아롱이 오나? 아롱이 빨리 와. 아이고, 잘 내려오네, 우리 아롱이. 아롱이 기다려, 밥 줄게. 근데 할머니가 그릇을 못 놓겠는데 어째야 되냐? 응? 아롱아. 옳지, 잘했다. 그래. 아롱이 이거 먹어라. 그거 있지? 옳지. 아롱이 먹어.
사랑아, 사랑이는 많이 먹었어? 응? 사랑이는 많이 먹었어? 소리는 어디 갔나? 소리는 자는가 봐. 이쁜이 많이 먹었어? 이제 많이 먹었는가 봐, 너가. 깜돌이 많이 먹었어? 사랑이 많이 먹어. 할매 간다. 너가 잘 자. 깜돌이 물 많이 먹어. 할매 간다. 할매 간다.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I wanna hear about everything you're ever thinking. You know that I can take the truth and call me out if you think I'm ever slipping.
카레 거기서 또 먹어. 카레.
Maybe I can turn it around.
카레. 카레.
Oh yeah.
어디?
Baby, if you want us, you know time is on our side.
뛰어.
And things are gonna haunt us, we'll just have to put aside.
어디? 와 도망가노?
And I'm right here if you just need to cry. Come, lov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할매 간다.
Been some time since you fixed me. I'll never forget your tiny light.